단미호유튜브. 딴따라단. 여러분 안녕하세요, 단미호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마인크래프트 탈출맵을 하러 왔어요. 어, 이번 탈출맵은 동생이라는 탈출맵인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되게 짧고 굵은 탈출맵이라고 해요. 여긴 내 아지트. 절벽이 있어서 사람들이 오질 않는다. 며칠간의 여행 끝에 오랜만에 집에 가보네. 해도 지고 있으니까 내 동생이라 보러 갈까? 음, 여기는 아무도 오지 않는 나의 아지트군. 그리고 아무래도 저기 보이는 게 동생의 집인 것 같아요. 오, 오랜만에 여행 끝에 집으로 돌아가는 거네요. 자, 숑숑숑숑 이 밝은 발광석 블럭을 따라가면 뭔가 있겠죠? 자, 설마 이 바다를 건너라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상자가 있을 거라고 예상했어요. 가문비나무 보트가 있다. 자, 그러면 동생을 만나러 오랜만에 가볼까? 형이 말이야, 아니 언니가 말이야, 어? 어? 나중에 어? 원피스를 찾으려고 이렇게 여행을 갔다 왔다고. 루피랑 같이 갔다 왔다고. 자, 여기서 정착을 해보자. 자, 발광석을 따라가 보자. 어? 어라? 내 집? 동생이, 동생이 집에 있는데? 어, 이거 우리 집인데 동생이 집에 있는데? 어, 근데 집이 어, 뭐야? 파괴돼 있어! 어떻게 된 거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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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나라고? 이게 더 충격적이야. 잠깐만. 내, 내 집이 이럴 수가. 누가 이런 거지? 일단 집을 수색해보자. 어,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나라고? <laughs> 아니, 집이 터진 건 터진 거고 어떻게 이렇게 이게 나일 수 있어? 심지어 동생은 크리퍼야. 어, 뭐지? 어, 우리 집은 왜 이렇게 됐지? 어, <laughs> 이쪽으로 가라고 하는데, 어, 여기에 안녕이라고 써있어요. 어, 뭐지? 어, 여기는 동생의 일기랑 부싯돌과 부시가 있네요. 음, 휴, 며칠 뒤면 형이 이걸 읽을 거라고 생각해. 형 미안해. 나 먼저 갈게. 동생. 어? 뭐야? 어, 동생이 자, 자살을 한 걸까요? 어, 뭐지? 여기도 열어보고 티엔티랑 화약이 들어있고요. 돌검이 들어있습니다. 한번 쓸 데가 있을지 모르니까 가져가 보도록 할게요. 어, 뭐야, 대체 무슨 일이야? 우리 집에. 이쪽으로 가라고 하니까 이쪽으로 가야겠지? 어이, 아, 뭐야, 그럼 동생이 자살을 했다는 거야? 그럴 리가 없어. 고작 십 년! 십 년만 여행 갔다 왔다고! 이게 무슨 일이야? 일단 섬을 둘러보자. 뭔가 나올지도 몰라. 어, 그래. 섬을 한번 둘러...
헐, 저게 뭐지? 어, 피가 있는데요? 피가, 피가 있어. 어, 웬 피지? 설마, 헉, 설마 나의 동생의 피? 어, 한번, 오, 여기 밑에 동굴이 있는데 동굴 속으로 같이 있는 것 같아요. 천장이 내려앉을 것 같아. 동생의 일기 이, 그리고 좌표가 있네요. 어, 죽고 싶다. 유월 십칠일. 안돼 동생아. 이제 모든 준비를 마쳤다. 형 미안해. 유월 십구일. 휴, 상처가 제법 아물었다. 유월 이십팔일. 찢어져서 보이지 않는다. 어, 동생이 어, 준비를 하고 뭐 어떻게 했는데 상처가 제법 아문 거 보니까 뭔가 사고를 당한 것 같아요. 저희 동생이. 그쵸? 종이가 적힌 곳으로 티피를 하래요. 이 종이에 적힌 좌표 익숙한데? 익숙하다고? 내가 아는 곳인가 봐. 그러면 좌표를 확인해 보도록 하죠. 가보도록 합시다. 어, 여긴데? 어? 여기 뭔가 비밀의 장소 문이 있어요. 자, 문을 열고. 어! 뭐야? 이럴 수가. 내 아지트에 이런 곳이. 아, 위, 위가 맨 처음에 저희가 시작했던 장소인가 봐요. 오, 이 중 동생의 머리는 일 번 Wither skeleton 머리, 이 번 creeper 머리, 삼 번 스켈레톤 머리. 어, 당연히 이 번이지. 내 동생 얼굴도 모를까봐. 잠깐만. <laughs> 잠깐만요. 여기 아닌 것 같아요. 밑에 용암이 있는데. 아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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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살았다. 밑에 물이 있었어. 정답이 맞았나봐. 어, 여기 비밀의 공간 같은 게 있고, 어, 여기 안에 상자가 있는데, 어, 스토리 진행상 깨면 안 되겠죠? 버튼이 필요한 것 같다. 오타났네요. 어, 여기로 들어가면 되는 것 같은데, 어휴. 나중에 들어가나 봐요. 누군가 쓰던 침실이다. 곳곳엔 피가 있다. 들어가 봐야 할 것 같다. 어, 여기 침대가 있고 삼 인 침대가 있어. 하나는 더블이고 하나는 싱글이었다. 어, 왠지 여기에 피가 있고 동생은 살아있을까? 유서까, 유서까지 써놓고 안 죽었을 리가 없는데. 아, 동생아 안 돼! 유서까지 써놨지만 죽어선 안 된다고! 자살은 정답이 아니야! 자살은 너의 힘든 삶이 정답이 아니라고. 급하게 판 것 같아. 뭔가에 쫓기듯. 동생이 어, 어, 뭔가에 쫓기고 있었나 봐요. 어, 여기 뭔가 가밥한 발 이거 있고요. 연구원의 일지가 있습니다.
연구원의 일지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연구일지 유월 십칠일. 강대원이 뭔가 이상해진 것 같아. 하긴 거기까지 들어가라고 강요까지 받았으니까. 어, 이거 날짜가 되게 동생의 일기랑 같네요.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강대원의 형의 집에 가보았다. 뭔가 큰 준비를 하는 것 같아. 유월 십구일. 어? 동생이 강대원인 건가? 그런 것 같아요. 이런 강대원이 사고를 쳤다. 그곳으로 들어가기 직전에 연구소장님을 죽이고 달아나다니. 어디로 간 걸까? 어, 잠깐만. 어? 유월 십구일 준비를 하고 이십팔일이니까 어, 동생이 누군가를 연구소장님을 죽이고 다쳤나봐요. 그리고 도망갔나봐요. 아니, 동생아 왜 그랬어? 아니, 무슨 일이야? 여긴 어디지? 자연동굴인가? 여기도 동생의 흔적이 있을 수도 있겠다. 라고 써, 써있는 것 같죠? 음. 어, 여긴 못 올라가나? 어디 올라갈 만한 게 없나? 흠, 점프맵으로 올라갈 수 있는 흔적은 없는 거 보니까 따로 뭐 하는 게 있나 봐요. 자, 어, 상자다. 어, 쓰다 남은 곡괭이가 있고요. 돌이 있습니다. 오, 어, 아무래도 이 돌을 여기다 설치해서 올라가는 게 아닐까? 음, 여기도 곡괭이가 필요한 것 같은데? 어, 그러면 제가 방금 곡괭이를 얻었으니까 이 곡괭이로 여기를 한번 파볼게요. 자, 어, 문이 있다. 이 뒤에 문이 있어. 자, 슈쇼. 자, 올려주고 들어가 보죠. 휴, 곡괭이가 있어서 다행이지. 없었으면 손으로 다 캤어야 됐어. 유유유. 응, 응? 뭐지? 위험폭탄 저장소? 그럼 동생이... 어, 뭐야, 뼈, 뼈 뭐야? 연구팀장의 생체 실험 보고서? 생체 실험을 했나봐요? 생체 실험이라는 거는 이제 사람한테 실험을 하는 거거든요. 실험 보고서. 강대원에게 그 약물을 투여했다. 내 동생한테? 그 순간 강대원의 몸에 변화가 생겨 연구소장님을 죽였다. 그리고 내가 마취총을 쏴서 기절시켰다. 연구원들에게는 그냥 강대원이 연구소장을 죽이고 달아났다고 했다. 저 뒤 폭탄 저장소 뒤에는 강대원이 있다. 그 누구도 출입 금지이다. 어? 강대원이 내 동생이고 동생이 아직 기절한 상태고 그렇대요. 그러면 동생을 찾으러 가야겠다. 위험 폭탄 저장소 왠지 음, 위험해 보인, 위험해 보이죠? 빨리 가보자. 혹시 모르니.
어, 뭐야, 여기 폭탄 저장소. 어, 폭탄이 완전 많아. 아니, 무슨 일이야? 어, 어, 여기 길이 있어요? 벽 뒤에 통로가. 오, 오, 오. 어, 출입금지, 실험물 일, 거주지. 열쇠가 필요한 듯하다. 열쇠? 지금까지 오면서 <laughs> 열쇠는 못 본 것 같은데? 일단은 아까 이 돌을 얻었으니까 아까 그 장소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네, 여기 올라갈 데가 없나? 라고 한 곳에 돌을 설치하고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어, 여기만 다르다. 뚫어야 할 것 같은데 곡괭이 같은 게 있어야겠다. 다행히 나에게는 쓰다 남은 곡괭이가 있었지. 예. 자, 들어갑시다. 자, 여기 연구원 일기 이가 있네요. 우리 칠월 십사일 우리 숙소와 연구소가 모두 불타버려서 우리는 땅굴을 파서 생활하고 있다. 이게 모두 그 강대원 때문이야. 그놈만 희생하면 되는걸. 대체 무슨 연구를 했길래 이러는 것이지? 연구팀장님이 어디 가신다고 하고 들어오시지 않는다. 벌써 며칠째 안 들어오시는 거지? 뭔 일이 생겼나? 우린 불타버린 연구소에 가봤다. 그 안에 뭔가 큰 움직이는 게 보였다. 뭘까? 우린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 연구소 곳곳에 폭탄을 대비해 두었다. 누군가 이 책을 찾을 곳도 폭탄이 있다. 찾은 곳도 폭탄이 있다. 조심해! 오, 여기 폭탄이 있대. 우린 주거지를 X, E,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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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론 찢어 있어서 볼 수가 없다. 라고 하네요. 오, 아무, 아무래도 동생이 생체 실험으로 인해서 괴물이 된 걸지도 모르겠어요. 어, 이 주위에 폭탄이 있다 그랬는데. 오, 그러면 이 밑에 폭탄이 있는 건가? 자, 한번 파보죠. 슉. 어, 아, 여기 티엔티가 있네. 어, 위험하니까 가려둡시다. 어, 근데 여기는 길이 없는데. 어, 나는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나? <laughs> 나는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이지? 일단은 아까 그 장소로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하죠. 잠깐만. 어, 어, 어! 열쇠다! 버튼! 버튼 찾았다! 오, 예! 어, 출입금지, 실험물 거주지 일. 둘러보자? 오, 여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뭐, 뭐야, 피가. 열어보고 옆으로. 도, 동생? 안 돼! 어, 탈출용품. 어, 동생이 쪽지, 강대원. 탈출용 사다리랑 강대원, 그리고 동생이 쪽지가 있는데, 형, 이거 보고 있어? 보고 있다면 일단 미안해. 형, 내가 사랑하는 거 알지? 그럼 안녕. 안 돼, 동생아! 동생 이렇게 머리만 남겨두고 갔어. 내가 좋은 곳에 묻어줄게. 어, 이 사다리로, 아, 저 위로 올라가는 건가 봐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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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다리를 설치, 설치를 해야 하는데. 자, 너무 어두워서 안 보이네요. 자, 설치를 하면서 올라갑시다. 자, 자, 자. 아니, 대체 동생아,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아무래도 동생이 생체 실험을 당해서 어, 너무 우울하고 그래서 자살을 한 건가 봐요. 소장을 죽이고. 어, 뭐야, 물, 물, 저, 저, 아이, 아, 아, 뭐야, 어디로 가야 돼? 밤이야, 밖은. 어, 뭐야, 비까지 내리고 있어요. 내 마음을 적시는 것 같잖아. 흑, 안 돼, 동생아, 죽지 마. 음, 발광석을 따라가는 건가? 집으로 돌아가서 집 수리부터 시작해볼까? 어, 엔딩용 장소로 가주세요. 엔딩용 장소? 어, 보트를 타고? 어, 엔딩용 장소? <laughs> 그게 어디, 어디죠? 한번 쓱 둘러볼까요? 어, 뭐, 동생아, 무슨 일이야, 이게 무슨 일이야. 어, 여기 뭔가 선착장 같은 게 있다. 어, 엔딩용 장소, 끝을 보지 않았으면 오지 마. 어, 잠깐만. 아까 맨 처음에 문이 잠긴 곳이 있지 않았나요? 어, 거기를 확인을 해보기 위해서 거기 먼저 한번 갔다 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 도착하긴 했는데 여기 대체 어떻게 들어가는 것이지? 뭔가 빠뜨리고 온 것 같은데 아무래도 밑에 가서 좀 더 샅샅이 살펴봐야겠어요. 어, 잠깐만. 어, 어, 여기 빈틈이 있어요. 빈틈! 어, 여기 상자가 숨겨져 있었네. 자, 그러면 조심히 다가가서 열어보면 본 연구소 버튼이 있습니다. 어, 그러면 이 연구소 버튼을 가지고 아까 그 위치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여기다! 여기! 여기에 과연 뭐가 있을까요? 슉! 어, 여기 상자가 있는데 상자에는 아무것도 안 들어있어요. 문? 우리 동생? 음, 아닌데 뭐지? 축구선수 강수호. 강수호는 우리 동생 이름이 아니야! 이런 사람이 많은 것 같아. 살아있는 것 같진 않네. 아, 여기 약간 페이크 방 같은 건가 봐요. Easter egg 같은 건가 봐요. 아무것도 없는데. 오, 아무것도 없어요. 음, 그러면 이제 궁금증도 해결됐으니까 엔딩 장소로 가보도록 하죠. 자, 엔딩용 장소에 슈슉 왔습니다. 자, 끝을 봤으니까 와야겠죠? 어, 이건 뭐지? 엔딩용 장소 끝을 보지 않으면 오지마. 아, 아, 여기 바로 옆이니까 실수로 볼까봐 이렇게 써놨나봐요. 자, 상자에는 엔딩이 들어있네요. 엔딩.
그 뒤로 오 년 뒤 나는 집을 수리한 뒤 몇 년을 살다 생을 마감했다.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탈출맵은 형입니다. 라고 하네요. 오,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음, 전체적인 스토리로는 어, 형인 저가, 어, 누나인 저가 이제 여행을 갔다 왔는데 집이 폭파되어 있었고, 동생은 연구소에서 일을 하는 사람이었는데 생체 실험을 당해서 자기를 생체 실험을 한 사람을 죽이고 어, 자살을 했나? 여튼 근데 그렇게 된 것 같아요. 기절을 당했고 뭐 하여튼 죽었어요. 안돼 내 동생! 여튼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그리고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안녕! 딴따라단!